올리지도 않으면서 찍기만 하는 브이로그. <laughs> 아직 브이로그 찍은 건 많은데 편집도 안 하고 찍기만 한다는 그 브이로그. 저희는 지금 번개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 가는 거죠?
조슈아트리.
왜 가는 거죠?
만두 풀어놓고 별 보는 거지 뭐.
에어비앤비 잡아서 쿠시영아가 그냥 스테이크 구워가지고 쉬다 올 예정입니다.
I cannot stand the way you look at me. You got me reaching for something more. And please forgive me, I can hardly breathe. And now you got me painting roses on the bedroom
여긴 어디?
조슈아 트리 핫 스프링.
floor. And Mister Hazel Eyes, Mister Golden Skies, you don't see what you're doing to me. And Mister We're just friends, you know in the end it won't be pretty. It isn't fair the way you say my name, like a song I've never heard before.
오야. 환희가 좋아하는 도로다. 저희는 이제 거의 도착했습니다. 오, 저희가 묵을 집은 과연 어, 오, 예.
진짜 좋아한다 만두.
만두는 진짜 이런 소리 안 내거든요? 근데 완, 지금 엄청 신난 것 같아요.
아니면 똥이 엄청 마렵거나.
아니야, 똥 씹고 왔단 말이야.
<laughs> 아 그래?
어.
Cannot stand the way you look
알았어, 알았어.
다 왔어, 다 왔어.
at me.
우. 아니, 재밌지, 지금.
You got me reaching for something more.
집 산지 삼 년 만에 오프로딩 한다. <laughs> 저기 같은데? 저, 저기 같습니다. 저기 펜스 있는데 저희는 만두 때문에 온 거라서 펜스가 있는 데를 예약을 했어요. 도착했습니다. 오. 만두를 풀어줘도 되는지 한번 확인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펜스가 돼 있다고 했는데 안전한지를 봐야 돼서. 너무 큰데? <laughs> 이거는 진짜 그래? 그러네? 우리 들어가 보자 일단. 어? 들어가봐. 짐 풀고 너무 어두워지기. 오! 토끼 있어! 오!
오우씨.
와, 토끼도 있구나. 어? 괜찮을까? 야, 들어가 볼까 우리? <laughs> Our home for next fifteen hours? <laughs> 제 신난다.
야, 일로 와, 인마.
도착했습니다. 얘 너무 좋아한다. <laughs> 일단 집 구경부터 시켜드릴게요. 여기는 되게 오래된 집 같은데 되게 재밌어요. 첫 번째 화장실, 아니 첫 번째 방. 만두야. <laughs> 여기 너무 재밌는 게 이런 거 엄청 웃겨요. 뭔지 모르겠지만.
왔다 왔다 와인이 딱.
인형 어디 갔어?
일로 와 만두야.
만두야. 만두야. 뭐해 뭐해 뭐해. 이 방에서 잘 것 같아요. 이 방이 마음에 들어요. 이 방 괜찮은 것 같아, 두두야. 응? 여기는 강아지 friendly입니다. 강아지가 있으면 돈을 더 내요. 한 백 불 정도?
자, 아니 리즐링이긴 한데 드라이한 리즐링이야. 자.
아니 여기 포인트는 뭔지 알아? 여기 화장실이야.
오, 야 이거 괜찮다.
에?
오, 맛있다 이거. 너도 좋아하겠다. 너무 달지 않아서.
엄청 단데?
아, 그래?
<laughs>
<laughs>
저희 에어비앤비
I cannot stand the way you look at me.
view가 미쳤어요. 이야.
You got me reaching for something more. And please forgive me, I can hardly breathe. And now you got me painting roses on the bedroom floor. And Mister Hazel Eyes, Mister Golden Skies, you don't see
만두 지금 밥 시간 한참 지났거든요?
뭐 장작이 짱
what you're doing to me.
뭐가 있어요.
And Mister We're just friends, you know in the end it won't be pretty.
근데 미쳤다. 이건 진짜 카메라에 전혀 안 담긴다.
It isn't fair the way you say my name,
이야. 나도 돈 많으면 이런데 집 사고 싶다, 야.
like a song I've never heard before.
진짜 예쁘다.
Song I've never heard before.
이야.
And you say that loving is impossible,
만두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but it's a feeling I can't ignore.
너 죽었어. 너 죽었어.
Oh, oh, and Mister Hazel Eyes, Mister Golden Skies, you don't see what you're doing to me.
아, 가면 갈수록 더 예뻐진다. 야.
And Mister We're just friends, you know in the end it won't be pretty. You got me painting roses, oh, you got me painting roses.
밤이 됐어요. 하... 피울 수 있을 것 같아?
아, Duraflame 할까 나무 할까?
어? 이걸로 할 거야.
듀라?
듀라플레임 할 거야. 어.
아, 그럼 뭐.
이거 닫아.
받아야지.
아, 그럼 못하러 피워.
이게 이걸로 열기를.
난 보고 싶어서 하는 건데.
아, 보고 싶어?
응. 열어도 안 돼? 그 갬성, 나 갬성 브이로그 찍어줄게.
아, 그래.
자, 오랜만에 돌아온 쿠시노의 갬성 브이로그.
Rave party!
하지 마라.
<laughs>
감성을 찾아서. 하, 숙소는 대만족 같아요. 아니, 이거 숙소 내가 찾았잖아.
음.
몇 점 만점 몇 점이야?
어, 아주 만점인데? 그 강아지 게이트를 너무 잘해놨어. 어, 어.
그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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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원래 같았으면 지금 퇴근하고 우리 잘 시간인데, 그지? 뭐 또 땄냐?
음, 이번에는 어? 이것도 Germany 거네? 근데 둘 다 너가 좋아하는 그 드라이 Riesling. 어? 뭐야 이거?
네가 마시던 거. 저는 위스키 마시고 있습니다. 저는 딱 vial 두 개 챙겨왔는데 이게 뭐지? 브룩라디?
브룩라디 천구백구십이 년도 거.
음, 되게 맛있어요. 뭐라 하지? 약간 눅눅한 누룽지 맛? 같이 해서 제가 좋아하는 맛입니다. 산미가 없는.
와, 야, 이거 마셔봐. 이거 뭐냐? 되게 드라이한 리슬링인데 이건 진짜 맛있다. 야, 너가 좋아하게 맛있다.
아니, 냄새부터 별로야. 만두 지금 나가겠다고 지금.
나는 근데 특이하게 맛있게 재밌게 먹어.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나도 이 집 이렇게 해놓고 살고 싶다. 밤이 좀 추워져서 만두는 옷 갈아입혔습니다. 만두야, 가자, 가자. 일로 와, come here. 가자. 가자, 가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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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어딨어, 오빠. 오빠 어딨어. 만두 요쪽, 요쪽, 요쪽. 그렇지. 가, 오빠, 오빠 찾아. 오빠 있어, 오빠. <laughs> 여기서 고기 구워서 먹을 거예요. 저기서 하려니까 너무 어두워서 이거 훨씬 낫지?
어.
보이니까. 푸시영화 이템, 헤드라이트. You head 빙빙?
우리 유튜브 꿀팁. 안 열릴 때는 뭐 달달 싸가지고,
그래서 잘 안 들려요.
아이, 아이, 야, 끝까지 봐야지. 꽉 내가지고 push it through. 그냥 딴 데 가봐. 그냥.
<laughs> 잘 안 돼요, 저거. 만두 안 보이시죠? 만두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야, 야, 일로 와. 오빠 있어. 뚜두. <laughs> 아직도 못 뜯어지잖아.
음, 지금 열심히 뛰어다닌다 진짜. 야, 거기는 foxtail이야. 일로 와 그냥.
야, 얘나.
야, 일로 와.
아, 그리고 요거. 요거 꿀템입니다. 꿀템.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산 거 중에 제일 잘 산 거 같은 아이템인데 얼마나 좋냐면은 이거 아이스크림이거든요. 아이스크림 안 녹았어요.
그 장기 이식한 사람들 위해 가지고 만들어진 테크놀로지로 만든 아이스박스래.
아, 그렇다. 네. 뭐
근데 솔직히 그냥 아이스박스랑 비교해보면 별로 다를 것도 없어요. 그냥 그래?
다를 거 있는 거 같긴 해요. 어, 낮에부터 있었는데 이거 지금 거의 한
쿠시랑 귀가 얇아가지고 산, 산 건 제가 샀습니다.
내가
자, 원샷.
<laughs> 진짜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인다.
불아 올라라 타올라라.
와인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laughs> 장갑은 또 어디서 났냐 그거.
이거?
만두야, 쥐 좀 그만 찾아. <laughs> 그만해, 그만.
거기 가지 마. 일로 와.
그만해.
만두, 일로 와.
만두야. 아유, 정말. 드디어 고기가 구울 준비가 됐습니다. 불 레디?
불 레디.
느낌 아니까. 만두야, 너는 <laughs> 오프리시는 안 적었어. 근데 여기 오는 게 너무 좋은 게 산책시킬 필요가 없다. <laughs> 그치? 저희
난 사실 오히려 바깥쪽으로 산책 코니랑 갈까 했는데.
필요가 없지, 근데.
그래? 아니, 아니, 그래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저희는 지금 아침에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 돌아다닐 예정이고, 여기가 체크아웃이 열한 시거든요? 솔직히 돈 아까웠는데 예약할 때는.
응.
오니까 돈 안 아까워.
그래?
어, 왜냐면은 얘가 이런 표정 처음 봐.
다행이다.
나 지금 배고파. <laughs> 만두 밥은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야, 너 오늘 우리 옆에 붙어있는 거 오랜만이다?
만두 밥이에요. 삶은 계란이랑 이것저것 준비해 왔거든요. 알았어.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우리 뭐, 우리 먹을 때 같이 먹어. 얘 지금 줄까?
어? 좀 있다.
음. 이거 이따가 오빠한테 한번 데워달라고 할게. 오케이? 조금만 이따 먹자. 오케이? 이거, 이거, <laughs> 손 주세요, 손. 손. 삶은 계란 하나 먼저 먹. <laughs> 삶은 계란 하나만 먼저 줄게. 야, 너무 배고파한다. 삶은 계란 하나 먹고 그럼 힘내서 놀아, 알았지? 자, 먹어봐. 너 이렇게 큰 거 하나. <laughs> 맛있죠? 고기는 잘 되고 있나, 제군?
응.
나는 웰던.
Well done.
뻥이야. Medium well.
오케이. Medium well이나 well done이나 똑같지 뭐.
저는 그릇을 갖고 올게요. 들어와. 안 들어올 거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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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진짜 마당 넓은데 로망이 생겼어요. 만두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만두 너무 귀엽다, 진짜. 이게 만두 진짜 성격이구나. 아이고, 이쁘다. 잘 돼가?
응, 내가 그, 그, 위스콘신 사는 아저씨한테 물어봤거든.
어.
charcoal 위에다 고기 구워본 적 있냐고 했더니, 그렇게 말고도 굽는 방법이 있냐.
어.
다 이렇게 한대. 추친이라는데, 추친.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뭐, 난 솔직히 이렇게 굽고 나서는 고기는 두 번 다시는 grate 안 구울 것 같아. 근데 솔직히 여기 grate가 너무 더러워서 그런 것도 있어.
우리 고기 다 구워지면 안에서 먹고 나오자. 만두가 좀 쉬어야 되거든?
그래.
그러니까 먹고 난 다음에 삼십 분 정도 쉬어야 되거든?
음.
자, 오케이?
이 강아지들은 그 뭐라 해야죠? 그 생식기관 수술할 때 장도 이 벽에다 꼬매버린다 그러더라고.
음.
이 하도 많이 그 장꼬여가 죽어가지고.
얘 지금 진짜 배고파. <laughs> 밥을 일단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쿠시형 아빠 소고기 완성됐고, 이거는 집에서 갖고 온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에다가 들기름만 살짝 했고, 이거는 쿠시형가 만든 우나기 소스? 뭐 같은 소스예요. 요거는 그냥 고기 구워 먹으려고.
네, 우나기 소스를 설명해볼까? 아무도 관심이 없으려나?
설명해봐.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갖고 온 에다마메입니다. 이거 만두 요즘 엄청 좋아해요.
근데 일로 와서 한 입 먹어야지. 와, 이 칼이 너무 별로지. 칼이 아, 손으로 잘라도 더 잘 잘리겠다. <laughs> 진짜.
Skies, you don't see what you're doing to me.
잘 익었어요.
Mister We're just friends, you in the end it won't be pretty.
아주 맛있게. 음. 음.
오늘의 하이라이트! 열라면.
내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 열라면인가?
네, 컵라면 처음 먹어봤다.
나 안 먹어본 것 같은데?
먹어봤다니까.
어?
Like a song
왜 이렇게 뜨거워? 음.
이거지?
야, 내가 머릿속에서 먹고 싶은 라면이 이게 한 팔십 퍼센트 온다.
이게 와. 저희 야채 먹어.
음? 그렇지?
but it's a feeling I can't ignore.
조화시키러 나왔어요. 아, 쿠션 오랜만에 시가 피고 있습니다. 만두 일로 와. 이번에 만두는 느낀 건데 처음으로 이렇게 넓은 공간에 풀어준 거거든요. 근데 저희를 배신할 것 같진 않아요. <laughs> 근데 그만큼 반대로 또 호기심도 많기도 한데 저랑 쿠시형이랑 이렇게 둘이 같이 나와야지만 놀아, 그지? 제가 집에 있고 쿠시형은 밖에 있으면 안 놀아요. 만두야? 쭈쭈.
I cannot stand the way you look at me.
만두가 제일 좋아하는 곳 이 집에서, 그지? 저기.
You got me reaching for something more.
만두야?
아니, 뭐가 있나 봐.
<laughs> 어. 포썸이나 토끼나 개구리나 뭐가 있는 것 같아.
뭐가 있어. 쥐나 뭐가, 뭐가 있어.
원래 여기는 별 보러 온다 그러는데 여기 앵글은 진짜 안 보여요.
하나도 안 보인다.
이 뒤쪽으로는 좀 보이긴 하는데 저 정도 그 별은 저희 동네에도 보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별 잘 보이는 건 아닌 것 같은 날이긴 합니다. 근데 야, 이거 그래도 불 피우는 게 좀 따뜻하다.
진짜
어. 근데 여기 정말 추워요. 근데 우리가 동네보다 나오면 이렇게 추울 거야. 어. 오오오오오오. 아, 저희는 정리를 다 했고 너무 피곤하고 맛있습니까?
맛있습니다.
저희는 에어비앤비 잘 때는 이불이랑 수건 챙깁니다. 준비되어 있는 거 쓰기도 하는데 저희가 갖고 온 이불 위에서 자는 게 저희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불이랑 수건은 항상 챙기는 편이라서. 만두 어떻게 해야 돼? 앉아봐. 앉아봐. Sit. 어떻게 해야 돼? 이 방은 다 히터가 되어 있어가지고 히터를 빵빵하게 틀어놨고. 쿠시영아,
야?
나 먼저 잔다.
No.
응? 야, 근데 얘 너무 행복해한다, 진짜.
아, 너, 음.
자기 싫어하는 거야.
지금 너무 졸린데 얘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잘 수가 없어요.
꼭 그, 내가 옛날에 막 어렸을 때 막 자기 싫어가지고, 음, 너무 재밌어한다.
음, 그런 느낌이야.
어떡할래? 뭐 하고 싶은 거 해.
아, 이 집의 리뷰는 부엌이 너무 낡았어요. 부엌은 정말 건드릴 수 없을 정도로 낡았고, 근데 뭐 저희는 부엌을 따로 사용하진 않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긴 하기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그 분위기들은 여기 분위기 너무 좋지.
어? 난 너무 좋아, 이제.
어, 이 집은 진짜 별장 느낌, 그지?
만두가 좋아해서 나는 만점.
어, 근데 만두가 너무 정말 이렇게 좋아하는 거 처음 봤어요. 만두를 저희가 이제 키운 지가 이 년 딱, 이 년 일 개월 됐는데 진짜 이렇게 좋아하는 거 처음 봐가지고 이렇게 못생긴, 못생긴 것도 처음 보네.
만두 셋! 그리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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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셋! 손! 손!
<laughs> 만두 너무 못생겼다.
손! 손!
그렇습니다. 내 계획은 뭐지? 브리핑 좀 해줘봐.
내일 계획은 네 시 반에 기상해가지고 만두 오줌똥 씌우고 나는 산책 간다 먼저. 그 다음에 다시 일어나가지고 커피 한 잔 딱 내려가지고 내가 오닉스 커피 사가지고
Mister We're just friends, you know in the end it won't be pretty. Oh, Mister
커피 어떻게 내려?
grinding을 쫙
Hazel Eyes, don't you
그라인더가 어딨어?
해가지고 grinding을 삼십 대 칠십으로 팍팍팍팍 해가지고 우유를
realize you don't see what you're doing to me? Mister We're just friends, you know in the end it won't be me.
엉덩이.
You got me painting roses, roses.
아, 아, 어,
You got me painting roses. You got me painting roses.